안녕하십니까? 본 안내서는 양양군청 관광문화과에서 의도치 않게 해당 공항에 방문하신 분들을 위해 특별 제작하여 비치하였습니다. 잘 읽고 안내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공항 외부로 이동할 때 안내서를 챙기십시오. 귀하가 현재 위치한 곳은 양양국제공항 로비입니다. 설령 귀하의 시간대에서 본 공항이 아직 지어지지 않았거나 폐쇄되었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현재 귀하의 시간대는 원래 귀하가 계시던 시간대와 일치하지 않습니다. 휴대전화를 소지하신 경우 이번 문항을 시도하여 시간대를 파악하시고, 그렇지 않으신 경우 창밖의 풍경으로 대략적인 시간대를 파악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공항은 귀하가 도착하신 시간대와 무관하게 도착 후 이십사 시간 동안 이천 년대의 양양공항의 모습을 유지합니다. 시간대 파악이 끝난 후 안내문에 따라 안전을 확보하신 후 이동해 주십시오. 본 공항 내 이상현상에 진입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불이 켜진 공항의 방문. 현재 양양국제공항은 이용객 저하와 노선 운항 중지로 인해 개방된 시간에도 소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래 시간대로 돌아가신 이후에는 불이 켜진 공항에 진입하는 것을 삼가 주십시오. 공터에서 갑작스러운 진입. 아직 지어지지 않은 시간대에서 본 공항 부지에 머무르시고 계셨던 경우, 혹은 폐쇄 후 철거된 시간대에서 방치된 옛 공항터에 계셨던 경우 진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귀하가 북한 인민일 경우에도 부디 지금만큼은 대한민국의 지시를 따라 주십시오. 비행기 도착 이후 이상현상 진입. 과거 운항하였던 국내선, 국제선 노선을 통해 본 이상현상에 진입하신 경우입니다. 진입 이후에는 해당 노선이 운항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규칙을 따라 주십시오. 아주 낮은 확률이지만 체험학습 등의 이유로 양양국제공항을 방문하신 후 해당 이상현상에 진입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휴대전화 혹은 기타 유선전화에 연결할 수 있는 통신수단을 소지하고 계시는 경우 다음 번호로 연락하십시오. 본인의 상황을 설명하신 후 안내에 따르십시오. 이외 공항 내에서 마주친 인물의 안내에 따르지 마십시오. 만약 위 문항을 이해하지 못하셨다면 바로 삼 번으로 넘어가십시오.
해당 번호로 전화하였으나 이상현상의 발견과 안내서 작성 이전의 시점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바로 통화를 끊지 마시고 상대에게 현재 시간과 날짜를 질문하여 이동한 시간대를 파악하십시오. 통화에 실패하였더라도 귀하께서는 귀하의 원래 시간대에 이용이 가능하였던 이동수단을 통해 양양군을 벗어남으로써 본래 시간대로 귀환하실 수 있습니다. 양양군을 벗어나신 즉시 강한 졸음을 느끼실 것이므로 안전한 곳에서 숙면을 취하십시오. 이는 버스, 철도, 도보 등이 포함됩니다. 택시 혹은 개인 소유 자동차, 인력거를 이용하지 마십시오. 또한 양양군의 경계는 도착하신 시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유의하십시오. 이때 지불은 현금에 한정합니다. 현재 귀하가 소지하고 계신 통화가 이 시간대에서 지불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발행이 중단된 국권의 경우 사용이 가능하나 아직 발행되지 않은 화폐의 경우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대부분 결제 시 지폐의 발행 연도는 확인하지 않으므로 발행 연도 불일치는 염려하지 마십시오. 단 시간대에 따라 대한민국 환주화 혹은 모든 대한민국 통화의 사용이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위해 자판기 동전 배출구에 소정의 금액을 시대별 통화, 북한원으로 배치해 두었습니다. 갈아입으실 옷이나 위조 신분증이 필요하시다면 자판기 음료 배출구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이제 귀하의 본래 시간대, 그리고 도착하신 시간대에 따른 귀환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 이전. 죄송합니다. 그 시점에서는 알려진 대중교통수단이 없으므로 도보를 통해 강릉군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도착하셨을 경우 현남면 일대에서 깨어나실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전 자판기에 비치된 옷으로 갈아입고 제일은행권 화폐를 이용하여 양양을 벗어나 주십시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 발발 전 시간대까지는 동해 북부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시간대에서 오신 분께서는 도보를 이용해 주십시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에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이전 북한이 양양을 실효지배하던 시간대입니다. 동해 북부선이 운행하던 시간대에서 오셨다면 비치된 북한 공민증과 북한원, 여행증을 챙겨 철도로 간석역까지 이동해 주십시오. 동해 북부선이 이동하지 않는 시간대로 돌아가시려는 경우 도보를 통해 고성군으로 이동하여 주십시오. 동해선과 착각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이후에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팔일 이전 한국전쟁 개전 이후 휴전 선언 전인 매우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비치된 옷 중 가장 불결한 것으로 갈아입으시고 국민증, 시민증, 소유하고 계신 귀금속과 식량을 품속에 숨기십시오. 전자기기와 본 안내서는 공항 내에 두고 가십시오. 어느 군대의 명령이든 복종하시고 가급적 강릉시, 강릉군, 명주군 등 귀하의 출신 시간대에 따라 지명이 바뀔 수 있습니다. 방향으로 이동하여 탈출하십시오. 반드시 안전한 곳에서 숙면을 취하셔야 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이후에서 천구백육십삼 년 이전 양양역 역사는 남아있으나 열차는 현재 운영하지 않습니다. 버스 개통 이전이므로 도보를 통해 명주군 방면으로 향하여 주십시오. 간혹 양양읍을 통하여 속초시로 귀환을 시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해당 시간대에는 속초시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해당 방향으로의 탈출은 고성군을 경유해야 합니다. 경로가 매우 기니 명주군 방면으로의 탈출을 권장합니다. 속초시 분리승격 이전임을 알지 못했던 이 씨가 속초시 방면으로 도보 이동. 양양군 속초면에 도달하였으나 아직 양양군 내부임을 이해하지 못하고 탈진하여 사망. 이천 년 해당 이상현상이 확인된 후 유류품과 일기를 발견하였음. 천구백육십삼 년 이후에서 천구백칠십팔 년 이전 양양읍을 경유하여 속초시로 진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버스 노선은 운행하지 않으므로 도보로 이동하십시오.